네, 안녕하세요. CARSCAPE입니다. 지금은 QM6 이제 프리미에르 가솔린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르노 삼성 차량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시승을 참 많이 했었죠. 다양한 모델들을. 하지만 다양한 모델이라고 해봤자 그래도 뭐 SM6, QM6, 뭐 트위지, 조에 요 정도였는데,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SM6, QM6가 이 큰 틀은 유지한 채로 부분 부분 이 변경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그런 부분 변경을 거쳐서 거의 이제 뭐 더 이상 변경할 게 없을 정도로 많은 변화를 거듭해 왔고, 또 그만큼 상품성이 굉장히 좋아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QM6를 한 1년 만에 타봤나 그런 것 같은데, 꽤 놀란 게 하나 있어요. 딴 거보다 굉장히 정숙하다는 거. 그 전에도 물론 그 이중접합 유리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 정숙했을 것 같은데, 요번에는 좀 확실히 좀 더 많이 조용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실제로는 그 전과 같겠지만 왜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제가 타는 차가 평소에 타고 다니는 게 디젤이어서 더 그런 걸지도 모르겠는데, 여하튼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해졌어요. 이 부드럽다라는 말 자체가 사실 좀 약간 모호할 수가 있는데요. 차의 모든 반응이 부드럽습니다. 뭐 악셀링도 부드럽고, 변속하는 느낌도 부드럽고, 핸들링도 부드럽고, 예, 뭐 전체적으로 주행 질감 자체를 뭉뚱그려서 그냥 부드럽다라는 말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반면에 이 부드럽다라는 거 이면에는 사실 좀 파워풀하지 않다라는 게 또 포함될 수가 있겠는데, 솔직히 출력이 그렇게 어마어마하지는 않습니다. 뭐 당연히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냥 2.0 엔진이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막 출력이 엄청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가속력도 사실 크게 내세울 부분은 없고, 그 힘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초반 반응도 이렇게 격하지 않고 되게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악셀링 초기 반응도, 브레이킹은 또 그와 반면에 약간 좀 초반 담력이 좀 셉니다. 초반부터 브레이킹은 강하게 작동을 하고요. 일상적인 시내 주행할 때는 나쁘지가 않은 그런 밸런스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조용하기 때문에 음악 들을 때도 되게 음악도 잘 들리고 스피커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 시승 차량 같은 경우는 보스 옵션이 달린 A 오디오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모델인데, 막 이렇게 뭐 센터 포인트라든가 이런 기능은 없지만 음 밸런스가 잘 잡힌 그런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근데 이제 다른 것보다 이제 주행을 해보면 워낙에 이 유리들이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됐고 또 다른 곳 방음이 좀 충실하게 잘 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하체 소음이 유독 많이 올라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여기가 이 위쪽이 조용하니까 이 아래쪽의 사운드가 좀 더 잘 부각돼서 들리는 걸 수도 있겠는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 좋아요. 이 주행할 때 느낌은 다 좋은데 요 아쉬운 게 이제 이 서스펜션이 조금만 더 약간 뭐랄까요, 신경질적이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사실 이게 이 르노삼성 차들이 기본적으로는 르노의 차량들이잖아요. 르노를 베이스로 한 차들인데 눈부셔. 어쨌든 한국화하여 좀 서스펜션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변화를 준 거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한국 사람 취향에 맞게 서스 세팅이 된 것 같은데 요게 좀 서스가 좀 약간 하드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요, 이 방지턱을 넘어갈 때 좀 넘어가면서 바퀴가 땅에 닿고 서스펜션 눌릴 때 좀 부드럽게 쫙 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쾅 하고 눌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특히 리어 쪽에 좀 그런 느낌이 심해요. 제가 2열에 앉아서 주행을 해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2열 승차감이 어떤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뒤에 제가 며칠 동안 아이들을 태우고 다니긴 했는데 뭐 딱히 뭐 아이들이 이렇게 불만을 표하지는 않았던 걸 봐선 그렇게 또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해요. 네, 이제 이 차의 외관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 전체적인 외관은 바뀐 게 없고 디테일이 약간씩 바뀌었는데 지금 그게 어디 어디가 바뀌었는지 한번 좀 짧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헤드라이트 부분에 좀 디테일들이 많이 바뀐 게 있습니다. 이런 이 안에 크롬 장식들의 좀 디테일도 화려해진 부분도 있고, 그리고 가장 주목할 만한 큰 부분은 그 예전 모델 같은 경우는 사람이 없나? 김이 너무 서려가지고 김이 너무 서서 잠깐만 내리고 갈게요. 예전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여기가 방향지시등이었는데 이게 상당히 흐리게 나와서 그 낮에는 잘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신형 같은 경우는 이게 주간에도 확실히 좀 인지가 될 만큼 잘 보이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확실히 좀 그 데이라이트가 켜진 상태면은 거의 뭐 이게 켜졌나 안 켜졌나 좀 가물가물할 정도였는데, 신형은 확실히 이 방향지시등의 존재감이 좀 더 좋아졌고요. 그리고 엄청난 건 아니지만 이런 그릴 부분에 디테일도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바뀌면서 이 아랫부분에 크롬 장식이 들어가서 조금 더 좀 차가 차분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프리미에르라고 씌워져 있습니다. 뭐 이런 크롬 라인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기존에 없던 게 추가가 된 부분이 있는데, 뭐 이거는 이제 좀 이 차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디테일하게 보는 분이 아니라면 전혀 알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QM6의 이제 그 측면과 약간 후면 보이는 측후면 view인데요. 사실 이제 QM6가 처음 나왔을 때도 이 측후면, 측면 비율, 그러니까 디자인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았었죠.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었고, 지금 봐도 솔직히 오래돼 보이는 그런 느낌 디자인은 전혀 아니에요. 굉장히 예쁜데, 뭐 다만 좀 확실히 좀 눈에 많이 익다 보니까 좀 오래돼 보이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뭐 그게 없다 그러면 좀 거짓말이겠죠. 워낙에 뭐 애초에 디자인이 원체 좋아서 큰 변경 없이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는 좀 신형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질리지 않는 그런 매력이 있는 그런 옆모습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차는 질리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좀 금방 질리게 된다면 차의 싫증이 금방 나니까 어쩌면 얘처럼 그냥 좀 무난한 디자인이 좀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 건 후면입니다. 좀 차가 꼬질꼬질해요. 제가 세차를 못 해가지고 차가 상당히 꼬질꼬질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후면도 막 크게 바뀐 건 없어요. 그냥 이런 테일라이트의 디테일이 좀 바뀐 게 있는데, 요것도 사실 직접 오너라든가 이 차에 굉장히 관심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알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안쪽에 디테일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사실 저도 나란히 놓고 보면은 뭐가 바뀐지 알지만 이렇게 따로따로 놓고 보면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 방향지시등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한번 뒤에서는 어떻게 들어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 후면부의 방향지시등은 이렇게 sequential 타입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물결치듯이 보여지는데 확실히 오래된 티를 좀 없애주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 기능 자체가. 그리고 비상등을 키면 또 다르게 들어와요. 비상등을 키면은 이렇게 들어오지 않아요. 네, 비상등을 키면은 그냥 일반적인 전체 점멸 이런 방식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뭐 만약에 비상등인데도 sequential로 들어오면은 조금 난잡해 보일 수가 있죠. 실제로 그런 차들도 있고요. 하지만 얘는 그런 걸 난잡해 보이진 않습니다. 네, QM6의 이제 실내를 보고 계십니다. 이 실내도 사실 뭐 바뀐 게 없죠. 다만 여기 이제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2단으로 보여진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기존에는 공조장치를 활성화시키려면 여기 버튼을 눌러서 창을 띄웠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은 애초에 공조장치 기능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예 한 칸 아래로. 위쪽은 내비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쓰기가 편해졌습니다. 이제는 진짜로. 이거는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그동안 많은 분들의 그런 요구가 있었는데 르삼 측에서 적극적으로 이걸 수용하셔갖고 여기다 이렇게 접목했습니다. 변경한 기능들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카플레이 화면도 큼직하게 잘 나오고요. 지금 제가 핸드폰을 쓰고 있어가지고 카플레이 화면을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쉬운데, 카플레이 화면도 굉장히 비율이 전에는 여기 가운데만 이렇게 좀 잘려서 나와가지고 이상했는데, 지금은 여기 전체를 거의 다 쓰는 굉장히 시원시원한 구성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 보면 거의 뭐 볼보의 그런 큰 화면과 거의 차이가 없을 그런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물론 이제 뭐 볼보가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여기 변속기 레버가 가운데 무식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동 기능을 지원하는데 paddle shift는 없지만 얘를 움직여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또 특이한 게 르노 차들은 기어를 올리고 내리고가 다른 차들이랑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플러스가 위고 마이너스가 아래로 당기는 건데, 얘는 이제 반대로 밀어야 마이너스고 당겨야 플러스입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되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모션이에요. 지금 보면 트랙에서 차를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풀 브레이킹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의미는 없죠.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게 더 뭔가 하중도 쏠렸을 때 더 자연스럽게 잘 되고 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뭐 그냥 제 느낌인데, 아마 그래도 르노가 모터스포츠에서 굉장히 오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을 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도 반자율주행 기능이 있어요. 있는데 여기 스티어링 왼쪽에 그걸 조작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활성화시키는 기능이 여기 없어요. 한참을 찾았어요. 한참을, 진짜 한참을 찾았는데 여기에 있네요. 저도 까먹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는데 여기에 있다는 거를 늘 알고 있었지만 하도 오랜만에 타보니까 깜빡해가지고 계속 운전하는 내내 이게 어딨나 막 여기 살피고 막 여기 살피고 막 핸들 뒤에 보고 막 난리 부르셨는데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걸 눌러서 이 반자율주행 기능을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반자율주행이라기보다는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거죠. 그걸 켜고 여기 있는 스위치 조작을 해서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 약간은 특이한 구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은 스티어링에 다 있는데 얘는 이렇게 여기 따로 여기 따로 두 군데로 있습니다. 아마 뭐 나중에 기능을 넣다 보니까 이렇게 좀 불편하게 된 건지 아니면 뭔가 이유가 있는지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컵 홀더, 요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고요. 이렇게 열리고, 그리고 컵 홀더가 4개나 있는데 약간 큰 거 2개, 조그만한 거 2개 이렇게 있어요. 조그만한 거는 약간 소주잔 정도보다 좀 큰 공간이에요. 그래서 뭐 큰 음료수는 안 들어갑니다. 뭐 자그마한 잔 정도 들어갈 수 있는데, 여튼 컵 홀더가 4개나 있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장점이죠. 네, 2열 공간입니다. 2열 공간도 지금 처음 앉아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엉덩이를 좀 살짝 떼고 앉으면 헤드룸의 여유가 굉장히 많고요. 바싹 붙이고 앉아도 대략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넉넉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기 때문에 이런 legroom도 굉장히 충실하게 여유가 있고요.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2열에도 여기에 바람 나오는 게 있고 USB 포트가 2개가 있습니다. 1열, 2열 전부 다 이렇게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초점이 잘 나가서 안 보일 텐데 이렇게 하면 되려나? 어쨌든 지금 잘 구별이 되실지 모르겠어요. 유리가 두 겹입니다. 두 겹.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1열, 2열 전부 적용이 되어 있고, 또 이제 이렇게 도어 이쪽을 보시면 아주 굉장히 꼼꼼하게 다 이렇게 좀 쌓여 있어서 방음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확실히 티가 납니다. 이 2열까지 이중접합 유리가 있는 차는 사실 흔하지 않아요. 되게 럭셔리 카 정도 가야 2열까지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간 차를 볼 수가 있는데, 놀랍게도 QM6 프리미에르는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다 싹 둘려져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르노삼성 QM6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사실 알아봤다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것밖에 없죠. 꽤나 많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이제는 거의 완성도가 끝에 다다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성숙해졌다, 뭐 이런 표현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많은 소비자분들의 니즈와 더 고객에게 가까워지기 위한 르노삼성의 그런 의지가 접목이 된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큰 디자인 틀이 변화 없이 지금까지 온 게 어떻게 보면 오랜 친구 같은 약간 그런 느낌도 있지만, 특히 자동차는 좀 그거보다는 이렇게 좀 신형이 금방금방 나와주면 사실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자면 조금은 오래돼 보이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차를 자주 바꾸는 분들보단 한번 사시면 굉장히 오래 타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걸로 보자면 굉장히 나쁘지 않은 디자인이라고 보여지고요. 또 뭐 지금도 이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전히 사랑받고 많이 팔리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요번에 되게 1년 만에 한번 타보니까요, 이게 이렇게 좋았나 싶을 정도로 밸런스가 잘 맞아 있는 느낌이었어요. 이 서스펜션의 그 약간 둔탁한 느낌 빼고는 모든 게 굉장히 조화롭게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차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아이가 있는 분들한테 이 차가 가장 좋은 이유는 2열에 카시트를 걸고 아이를 태웠을 때 이 아이가 이 창밖이 보입니다. 보통은 이 윈도우 라인이 높기 때문에 밖이 보이지가 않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 시트도 높고 윈도우 라인도 그렇게 낮다 보니까 이 밖이 잘 보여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디 갈 때 지루해하지 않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향후에 르노 삼성이 이제 르노로 완전히 사명이 변경될 때가 분명히 올 텐데, 물론 지금도 이제 아직은 르노가 같이 들어와 있어서 공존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르노 삼성 이름이 사라질 거예요. 그때가 됐을 때는 과연 또 어떻게 다가올지 약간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